안녕하세요. 네모 아가씨예요. 이번 시간에는 짜잔! 짜잔! 이 편지를 만들 건데요. 와, 진짜 멋지죠? 어떻게 접으냐면요. 제가 바로 알려줄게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한데요. 저는 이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 지금부터 해볼게요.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가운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해주세요. 다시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를 세모를 접다 펴주세요. 다시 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를 접고 이렇게 하고 짜잔, 뒤집으면 이제 다이아몬드가 되죠. 이렇게 되면 요게 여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옆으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고 그 다음에는요, 요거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게 여기를 이렇게 쉽게 요거가 이렇게 펼쳐도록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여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이게 이렇게 만나도록 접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요걸 다시 펼쳐서 요게 여기 오도록 이거를 다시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가 진짜 많이 접죠? 원래 다 이렇게 세모를 접어야지 잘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뒤집어서요. 이렇게 이 모양이 됐죠? 됐죠? 했으면 요게 뭐지? 요거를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편지가 이렇게 쏙 들어오게 이거를 이겁니다. 이건데요. 이걸 여기에 손으로 만나도록 해주세요. 요것도 다시 손으로 만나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시 펼쳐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여기를 다시 이렇게 접고 이것도 접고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걸 네모나게 접고 다시 펼쳐주면 다 돼가요. 이거를 여기로 이 세모를 이렇게 접고 이게 여기에 접고 요것도 이렇게 접고 이거를 이렇게 세모 뾰족한 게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마지막은 이렇게 했으면 이제 다 돼가요. 이거를 플리플이에요. 이렇게 풀을 붙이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완성됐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